인터파크트리플이 인바운드 관광객을 겨냥한 K트리플 플랫폼을 구축한다. 외국인 관광객의 언어적 장벽을 없애고 원스톱 예약을 가능토록 해 한국 여행 편의를 극대화한다는 복안이다. 인터파크트리플은 인바운드 5천만 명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내년 1분기까지 다국어 트리플 최소기능 제품인 K트리플을 출시할 예정이다. 하반기에는 정식 출시를 목표로 잡고 있다. 앱 내 콘텐츠, 일정 등 서비스와 여행 및 여가 상품 예약, 충전형 환전 결제 인터페이스를 구축할 예정이다. 이를 기반으로 인바운드 여행의 연결성을 확보한다는 계획이다. K트리플에서는 빅데이터와 LLM, AI를 활용해 대화형 일정 추천 서비스를 제공한다. 영어, 중국어, 일본어, 태국어 등 여행객이 자국 언어로 한국 여행 관련 질문을 하면 챗봇이 알아서 대답해준다. 버스에서 지하철 환승 방식, 인천공항에서 홍대까지 이동 방식 등 다양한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하고 있다. 별도 검색 없이 한국 여행이 가능할 것이라고 회사 측은 기대하고 있다. K트리플을 데리고 여행하면 마치 가이드를 한 명 데리고 여행을 하는 것처럼 느끼도록 준비하겠다는 계획이다.